또 밤새워 기획안을 수정할 생각입니까? 밤을 새우는 게 유일한 해결책은 아니죠. 바보. 됐습니다. 저녁 식사 내내 멍하더니 이젠 좀 괜찮아졌습니까? 그럼 어서 가서 기획안을 수정해요. 그리고 일찍 쉬어요. 방금 저녁 먹지 않았나? 이제 몸무게 걱정은 안 하나 보죠? 그럼 자꾸 허점을 보이지 말아요. 포장해준 건 남겨뒀다가 내일 먹으라는 의미였습니다. 그냥 두는 것도 낭비니까. 당신 말대로라면 내일 기획안이 통과되지 못하면 내가 푸딩을 다시 뺏어와도 된다는 건가요? 그럼 어서 시작해요. 끊습니다. 잘 자요.